알았는데 너무 오래전이라서 까먹었어. 근데 이거 엄청 오래전부터 우리 보고 빵주라 그랬어. 우리가 짱깨라고 부르는 것처럼. <laughs> 어. 진짜 한 10년도 더 됐나? 어, 진짜. 심장 소리가 들려. 어? 매크로의 느낌인데, 이거는? 야, 매크로다. 어. 오, 저거 뭐야? 색깔이 왜 저래? 아이스킹인가? 야, 이거 돌려. 빨리 나가고 한 판 더 하자. 매크로로, 야. 응. 근데 요즘에 매크로 머리 좋게 저렇게 약간 움직이게 해놓는다더라고. 너를. 나 저번에 빙글빙글 돌면서 때리는 거 봤어. 어. 어, 레온 일본인인데? 뭐뭐노, 뭐뭐노, 이렇게 되어 있어. 네, 저거 가운데 막, 호라노 귀족 그 기세키 약간 이런 느낌의 일본어인데? 이거 돌리자, 다음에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나를 따라왔어야지. 나 가운데로 나오니까 보여. 이러는 거 개웃기네. 야, 잠옷을 치마로 입었을 때 나만 불러동 올라가냐? 아, 그치. 아, 근데 치마가 편한데. 음, 아니야. 나도 추위 존나 많이 타. 그냥 물어봤어. 물어보는 것도 되냐? 어? 아, 들켰네. <laughs> 잠옷 보고 있었지. 어, 많이 돌렸네? 아, 이거 머리 좋네. 인정을. 아니, 근데 거의 다 돌리고 나서. <laughs> 한 번도 의심해 본 적 없어? 발전기가 왜 이렇게 존나 안 돌아가지? 하면서. 비켜. 어, 스티브 소리 존나 무섭네. 흐 이러네. 길막 안 되나? 너만을 위한 변태. 어? 아이 젠장. 응. 어? 중국인들이 해냈군. 잘랑잘랑. 맞아. 쿨하게 가슴은 뜨겁게. 이 새끼 빨리 안 나와? 왕힘포스트? 너를 터뜨렸어? 너도 본때를 보여줘. 너의 방망이로. 너 혹시 나한테 뭐라 했냐? 아, 아니 안 들려가지고. 빨리 오라 해.